어, 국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인도태평양전략연구원의 최수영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clears throat> 귀한 시간을 어, 저희 방송과 함께 동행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요, 아, 이스라엘의 최근에 벌어진 아, 레바논 헤즈볼라라고 하는 무장단체에 대한 이스라엘 정보기관과 이스라엘 특수군이 <clears throat> 이번에 아, 헤즈볼라를 아, 타격한 것과 아, 그리고 대한민국 상공을 거의 무방비 상태로 들어오고 있는 아, 북한에서 출발했다고 하는 이 오물풍선, 이 두 가지를 좀 대비해 두고 말씀을 전해 올릴까 합니다. 자, 우선 아, 이스라엘의 아, 첩보 공작기관인 아, 모사드가 될지 아니면 아만이 했을지 아니면 신베트가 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스라엘의 아, 첩보 공작기관에서는요, 아, 근본 아, 레바논에 지금 거주하고 있는 헤즈볼라라고 하는 무장단체들에 대한 아, 페이저, 삐삐라 그러죠. 아, 이 삐삐를 통해서 근 삼천여 명에 달하는 헤즈볼라 아, 대원들에게 아, 육체적인 손상을 가했고, 어, 그 가운데서는 아, 벌써 십여 명 사망자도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스라엘은 어떻게 이와 같은 아, 대담하고 그리고 전격적인 아, 공작 활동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것은 다름 아닌 내 조국 이스라엘과 이스라엘 국민을 위해서 목숨까지 바쳐가면서 내 민족과 우리의 역사를 지키겠다고 하는 정신력과 신체적인 모든 조건을 구비한 이스라엘의 공작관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그런 공작관으로 이루어져 있는 비밀 첩보 공작기관이 없다라면 이번과 같은 헤즈볼라가 당할 일은 없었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아, 물론 그동안 아, 술레이만이라고 하는 아, 이란 군 최고 통수권자도 아, 이라크에 내려서 <clears throat> 이동하던 중간에 아, 바로 아, 명미상의 공격을 받고 아, 그리고 그 자리에서 바로 숯건댕이처럼 아, 몸이 잘려나가고 불에 탄 채로 시체가 발견됐던 것을 외신 보도를 통해서도 아, 많은 국민들께서 알고 계실 것으로 믿습니다. 자, 이처럼 이스라엘의 비밀 공작기관인 모사드는 절대로 그 모습을 드러내지는 않지만 이스라엘을 지켜내고 이스라엘 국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불철주야 세계 곳곳에서 스물네 시간 삼백육십오 일 쉬지 않고 일을 하고 있는 조직입니다. 자, 그러면 이와 대비돼서 최근에 아, 북한 지역에서 날라온다고 하는 오물풍선, 뭐 그 안에는 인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아, 가축들의 분뇨인지 아니면 사람의 분뇨인지 몰라도 아, 그런 것들이 처음 섞여 오다가 아, 지금은 뭐 천조가리, 뭐 발열 타이머, 아, 기타 등등의 쓰레기들을 채워서 아, 남쪽으로 보내왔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아, 현장에서 활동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건대 그 북에서 날려보냈다고 하는 오물풍선 안에는 있어서는 안 될 물건이 있었습니다. 뭐냐면 아, 북한 지역에서는 도무지 생산해서 쓸 수 없는 흰색 모조지, 우리로 말하면 에이포 용지 같은 거죠. 이런 흰색의 아, 종이가 발견이 되었고, 그 다음에 북한 시장 장마당 어느 곳에서도 판매되어서도 안 되고 판매할 수도 없고 그간 판매해 본 적이 없는 청바지 조각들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자, 이것은 왜 그 오물풍선 안에 청바지 조각이나 북조선 사회에서는 생산할 수 없는 고급 모조지들이 발견이 되고 있을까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아, 바로 이것은 아, 철원이나 김화, 아, 혹은 가평 혹은 이런 지역 일대에서 야간의 시간, 야음을 틈탄 남한의 고첩 세력들이 장난을 한 것이 아닌가 합리적인 의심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것처럼 아, 우리 대한민국 영토 남쪽 지역에서 철원이나 김화, 이때는 아, 철의 삼각지대라 그래서 육이오 전쟁 때도 수많은 사람들의 아, 피를 흘려야만 했던 바로 그런 곳이죠. 그러니까 철원 상공에서 이런 오물풍선을 띄우게 되면 틀림없이 서울 인근 경기도 지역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 이스라엘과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을 딱 대비를 해보면요. 한쪽은 아, 거인 골리앗에도 굴하지 않고 용감하게 싸웠던 소년 다윗이 생각이 나는 반면에 아, 우리나라에서 현재 벌어지는 꼴을 보면은 아, 이 나라를 망국으로 치닫게 한 망국의 화신 고종 같은 아, 이씨조선 왕조의 정말 있어서는 안 될 그런 왕실의 이런 인간 쓰레기들을 생각하게 합니다.
자, 지금 고종이라는 자는 국제정세에 전혀 이해도 할 수 없었을 뿐만 아니라 유약하고 비겁하고 용렬하고 가증스럽게 러시아 측에게 생명을 구걸했던 군왕의 면모라고는 일점도 없는 그야말로 금수만도 못한 인간이었습니다. 자, 그런 고종의 모습과 지금 저희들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고 있느라면 하늘과 땅 차이, 천양지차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스라엘의 유태인만큼 머리가 좋고 우수하다고 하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사는 이 한반도에서 왜 아직도 우리에게는 이런 아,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자, 우선 이 합동참모본부는요, 뭐 몇 차례 왔다, 어, 풍선이 몇 개를 식별했다, 이런 얘기들만 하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들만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을 근본적으로 어떻게 우리가 방어해야 될지, 어떻게 물리쳐야 될지 하고 있는 자세를 보면요, 유약하고 나약하기가 어린아이만큼도 안 됩니다. 대한민국 군대가 왜 국민들의 혈세로 일 년에 오십칠조 원이라는 예산을 써가면서 하루에 천오백억 원을 쓰고 있어요. 그런데 왜 국가를 위한, 국민을 위한 기본적인 임무와 기본적인 방어에 있어서는 왜 기, 기초조차도 안 되는 수준입니까? 지금 합참에서 이야기하는 걸 보면요, 국제적으로도 망신스럽고 치졸한 행위다. 우리 국민들에게 불편과 불안감을 조성해서 남남 갈등을 유발하려고 하는 저급한 행위라고 비판하고 있어요. 자, 지금 군대라는 조직이 이 입만 갖고 나불거리고 이런 식으로 비판 성명을 발표하면 군대 조직이 해야 할 일을 다 하는 것입니까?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자, 지금 합동참모본부 합참은요, 쓰레기 풍선 살포 행위가 장기화되면서 일부에서는 공중격추 등 군의 물리적 대응을 요구하고 있으나 공중격추로 인해 예상치 못한 위해 물질이 확산될 경우 우리 국민 안전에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다. 군은 북한군의 활동을 예의주시하면서 풍선 부양 원점에서부터 실시간 추적 감시하면서 낙하 즉시 안전대책을 강구한 가운데 수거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지금 북이 어디에서부터 풍선을 보내는지 그 위치가 원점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실시간 추적 감시를 한다 그러면 디엠제트 비무장지대를 넘어오기 전에 우리의 드론을 날려보내서 드론의 그 칼날을 달아서 그 풍선 옆을 스치기만 해도 풍선은 그 밑에 추락하는 거 아니겠어요? 왜 이스라엘처럼 이런 공세적인 작전을 펼치지 못하는 것입니까? 자, 북한의 쓰레기 풍선으로 인해서 일반 시민들에게 불편함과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북한의 쓰레기 풍선을 근절시키는 근본적인 대책이 적이, 여기서 적이라는 건 북한입니다. 적이 얻을 수 있는 것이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다. 말장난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의 계속적인 쓰레기 풍선으로 인해 국민 안전에 심각한 위해가 발생하거나 선을 넘었다고 판단할 경우, 판단될 경우 우리 군은 단호한 군사적 조치를 시행할 것. 이게 지금 말이에요, 막걸리예요? 지금 군인 애들은 국민들이 주시는 그 혈세를 갖고 월급을 받아먹고 피복을 받고 어, 군 장비를 지원받고 어, 타고 다니는 차량에 어, 가솔린, 디젤 이런 석유도 공급을 받고 사는 집단이 군인입니다. 그런데 국민의 혈세를 받아먹고 사는 군인들이 이따위 식으로 소극적이고 비겁한 자세를 견지하고 있다면 이제는 군복을 벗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 군복을 입고 군인인 척하고 있습니까? 군인은 국가의 비상사태를 대비해서 목숨을 바치도록 양성된 인간들이에요. 그런 군인들이 국가와 민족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게을리하면서 이렇게 무슨 영화배우 탤런트들도 아니고 입만 갖고 조잘조잘 떠들고 있다라면 이 나라의 안보는 누가 지킵니까? 안보는 누가 지킵니까? 간첩도 잡지 않고 이따위 쓰레기 오물풍선 하나조차 제대로 처리를 못한다 한다면 우리 대한민국 군대는 더 이상 존재할 이유조차 없는 겁니다. 자, 지금 국가정보원을 두고 건방지고 예의 없이 이스라엘 모사드를 롤모델로 삼아야 한다고 입으로 조잘거리는 인간들이 있어요. 어? 이스라엘 모사드가 어디 동네 부동산 업자인 줄 압니까?
에? 동네 엿장수인 줄 알아요? 어디다 대고 이스라엘 모사드를 롤모델 삼는다고 이런 헛소리를 뻥뻥 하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은 그 주변의 아랍 국가들, 이 국가들과 일 대일로 싸우는 것도 아닙니다. 예? 자, 지금 이스라엘 영토 내에는 웨스트뱅크라 해서 서안지구와 가자지구가 있어요. 얼마 전에 이 가자지구에 있던 하마스가 반란을 일으키고 이스라엘 국민들을 체포하고 납치해서 지금도 억류하고 있습니다. 아직 못 살아온 사람, 돌아오지 못한 사람이 많죠. 자, 붙잡혀서 죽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이스라엘의 비밀 첩보 공작기관은 멋지게 이 페이저 사업을 통해서 헤즈볼라의 간담을 서늘하게 했습니다. 자, 헤즈볼라는 이번 사태로 인해서 거의 아마 그 기반이 붕괴되었을 것으로 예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완전히 괴멸된 건 아니라 하더라도 상당량의 조직과 그리고 인원 그리고 저항할 수 있는 군사력 등을 많이 상실했을 것으로 지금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비밀 정보 공작기관은 <clears throat> 결코 우리가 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비밀 공작관, 국가를 지키겠다고 하는 이런 정의의 용사들의 기본적인 태도이기도 합니다. 물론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시절부터 탈피오렛이라고 하는 제도를 통해서 체력이 뛰어나고 그리고 아, 머리가 우수하며 소위 지덕체를 겸비한 그러한 학생들을 선발을 합니다. 그리고 그 학생들은 <clears throat> 대학을 가기 앞서서 먼저 군사훈련부터 받습니다. 아, 대략 삼 년 정도의 시간 동안에 이 군사훈련을 받으면서 대한민국의 검은 베레모 용사들이 하고 있는 우리 특수전 사령부의 각 특전사 여러분들, 그리고 해군이 보유하고 있는 유디티 실팀, 해군 특수전 여단, 또 육군의 정말 가공할 만한 살인병기 부대가 있죠. 육군 정보사 에이치아이디와 해군 정보사 유디유 같은 조직이 있습니다. 그들이 받는 훈련을 다 이수할 뿐만 아니라 이들은 사막에서 한 달 이상씩 생존할 수 있는 그런 극한의 환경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군사훈련을 이수한 자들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군 조직의 특수훈련과 특수부대 조직에서 모든 연마 담금질을 통과한 <clears throat> 학생들은 이제 드디어 군복무를 마치고 아, 이스라엘의 가장 좋다고 하는 국립대학, 히브리 대학이라든지 아, 그런 아, 과학기술 종점에 이런 대학을 진학을 하게 됩니다. 물론 아, 이 이스라엘의 젊은이들은요, 이렇게 아, 국가에서 배려해주는 훌륭한 대학 환경에서 학업도 하고 또 이들이 만들어낸 각종 고급 과학기술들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특허를 받을 정도로 해마다 우수한 결과물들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자, 그러면 모사드, 신베트 이런 국가 비밀 공작 첩보기관에는 어떤 애들이 들어갈까요? 바로 이와 같은 혹독한 군사훈련을 마친 그야말로 문무를 겸비한 그런 젊은이들만 갈 수가 있는 것이 바로 모사드나 신베트입니다. 대한민국처럼 무슨 국회의원 아들이라고 대통령 비서실에 뭐 아무 비서관 아들이라고 <clears throat> 절대로 절대로 그런 식으로 인원을 뽑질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지구상에서 가장 악랄하고 금수만도 못한 저 북한 괴뢰의 승냥이들과 늘 전쟁을 맞닥뜨릴 만큼 초긴장 상태에 있습니다. 이미 천구백사십오 년 우리가 일본 제국주의로부터 해방이 되었다 하지만 우리는 이후에 천구백사십팔 년 이승만 건국 대통령께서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자유민주주의 공화국을 건국하셨고 그 이후부터 육이오 전쟁을 겪고 지내는 지나간 팔십 년 가까운 세월 동안 우리는 늘 대한민국을 적화 통일하겠다고 밤낮 없이 으르렁거리고 있는 저 이북의 늑대 떼들과 우리는 맞닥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저 늑대들은 김일성이라고 하는 이 미신 종교를 숭상하는 김일성 유일신 숭상 소위 비정상적인 종교 집단으로서 아, 이들은 왕조 세습, 독재 체제를 현재까지 유지하고 있습니다. 김정은이에 이르는 삼 대 세습도 부족해서 앞으로는 그 자식들에게까지 왕조 권력을 세습하려고 하는데, 자, 지금 대한민국이 얼마나 지금 위험하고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데 이런 식으로 군대가 헛소리나 삘삘하고 오물 쓰레기 풍선들이 넘어오고 있는데 이것을 막기 위한 적극적인 행동을 하지 않고 있어요. 자, 이래서, 이래서 어떻게 우리나라의 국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지킬 수가 있겠습니까?
자, 지금 말로 떠들어대는 단호한 조치, 이것은요, 지난날 문재인 정권 시절에 북쪽 승냥이들이 미사일 쏘게 되면 엔에스씨를 소집해서 규탄 성명 발, 발표를 하거나, 아, 미사일을 미사일이라고도 얘기 못하는, 즉 홍길동전에서 나오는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는 그런 미천한 서자들 마냥 비굴하고 용녀하고 가증스러운 행태를 유지해 왔었습니다. 그러면 윤석열 정부로 바뀌었다면 우리나라는 이제 환골탈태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정신 차리고 이스라엘처럼 적을 향해서는 지구 끝까지라도 쫓아가서 적의 목을 베어오는 그와 같은 임전무퇴의 정신과 불퇴전의 용기를 우리는 지니고 하루하루를 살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언제부터 이 나라가 이렇게나 문란하게 썩어 빠졌습니까? 왜 이렇게 됩니까? 도대체가. 자, 국민 여러분, 이런 군대를 믿고 여러분들은 하루하루에 편안하고 안전한 생을 살 수 있습니까? 우리가 대륙을 집어삼키고 대륙을 말달리면서 호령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바로 우리 고구려 할아버지 있을 때, 부여 할아버지들이 있을 때 우리는 중앙아시아 초원까지 휩쓸고 다녔던 초원의 기마민족들이고 어느 누구보다도 용맹한 한민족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씨조선이라는 왕조를 겪어내면서 우리는 썩을 대로 썩어 빠졌는데, 그간 건국 대통령 이승만으로부터 시작해서 박정희 전두환 대통령 이르기까지 한 삼십 년간 나라를 발전시켜 놨더니 이 김영삼이부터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이르기까지 이명박도 포함해서 그동안 선대가 마련해놓은 국가의 부를 갉아먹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 시절에 국가 부채가 영원으로 없어졌어요. 근데 지금 부채가 얼마예요? 문재인이가 사백조 몇백조를 더한 바람에 지금 국가 부채가 천조가 넘었어요. 공기업들이 갖고 있는 그보다 더 큽니다. 그리고 가계부채도 이 뭐, 못지 않아요. 자, 지금 경제도 어려워지고 지금 미국에서 그 며칠 전 파웰 그 에프알비 의장도 금리를 지금 영 점 오 퍼센트 낮췄잖아요. 지금 어려움이 여기저기서 지금 몰려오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 입만 가지고 조잘거리는 군대, 과연 우리가 더 이상 필요합니까? 예? 입만 가지고 떠드는 수사기관, 입만 가지고 떠드는 국가정보원, 입만 갖고 떠드는 국방부, 통일부, 외교부, 이런 놈들한테 국민들께서 먹잇감을, 사료값을 굳이 줘야 될 이유가 있겠냐 말입니다.
날이 갈수록 썩어가는 우리 대한민국의 현실을 보면서 너무나도 한심하고 너무나도 한심해서 제가 오늘 한 말씀 올렸습니다. 예수쟁이들이 그렇게 많아도, 목사놈들이 이렇게 많아도, 어? 전도사, 장로권사, 집사들이 많아도 가증스럽게 이중생활하고 있는 인간들, 기회주의자적인 인간들 때문에 대한민국 현재 망해가고 있어요. 정신 차려야 됩니다, 국민 여러분. 각자 도생을 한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한 명 한 명이 똑바로 정신을 차리지 못한다면 여러분들의 삶, 여러분들의 자녀들은 중국 애들 발바닥 밑에서 발마사지나 하고, 여자애들 같은 경우는 몸을 팔아서 창녀가 돼서 생을 이어갈지도 모르는 그런 비참한 나라 꼴이 될 수 있어요. 지금 우리 보고 있지 않습니까? 남미의 베네수엘라, 남미의 또 다른 베네수엘라, 아르헨티나, 이런 나라들의 망국의 모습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지하자원도 변변치 못한 대한민국에서 이런 식으로 교만하고 정신이 썩어 빠져서 과연 이 나라가 얼마나 며칠이나 버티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해외에 계신 동포 여러분, 우리 모두가 지금 대오각성을 하고 우리 특히나 기독교인들은 성령을 통한 대각성 운동을 통해서 하늘 앞에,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설 수 있는 그러한 대회심의 날이 빨리 오도록 각자 맡은 자리에서 우리가 변화되어야 되겠습니다. 바뀌지 않으면 죽습니다. 오늘도 저희 방송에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 이 공작관티비 그레이트게임, 그리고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 유튜브를 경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